프란츠 슈베르트, 1000여 곡에 달하는 걸작을 남겼지만 그는 생전 내내 경제적 불안에 시달렸습니다. 친구들에게 밥을 얻어먹고 밀린 방세와 외상값을 대신 갚아달라 부탁해야 했죠. 볼프강 아마데우스 모차르트, 천재라 불렸던 그도 불안정한 수입 앞에선 무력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삶의 말년, 그는 지인들에게 돈을 빌려달라는 절박한 편지를 여러 차례 보내야 했죠. 클라라 슈만, 8 아이의 엄마이자 가정의 생계를 홀로 책임져야 했던 음악가. 출산 직후 며칠 쉬지도 못한 채 무대에 서야 했고 언제 경력이 끊어질지 모른다는 불안을 늘 안고 살아갔습니다. 이들의 삶을 오늘 다시 떠올려보는 이유는 우리가 지금 누리는 제도가 그들에게는 존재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자, 오늘의 클래식 읽어주는 남자는 근로복지공단과 함께합니다. 예술인의 지속 가능한 창작을 위한 발판, 예술인 고용보험. 여러분은 얼마나 알고 계신가요? 먼저 프란츠 슈베르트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그를 가곡의 왕으로 기억하지만 그의 현실은 예술사에서 손꼽히는 가난과의 싸움이었습니다. 젊은 시절 잠시 초등학교 보조교사로 일한 것을 제외하면 정규직이라 부를 만한 일자리를 한 번도 가져본 적이 없었죠. 그의 작품은 오늘날 전 세계에서 연주됩니다. 하지만 생전에 출판된 곡은 극히 일부였고 받은 인세 역시 생활을 유지하기엔 턱없이 부족했습니다. 창작과 생계를 동시에 붙잡아야 하는 고된 나날들이 이어졌죠. 그래서 그는 늘 친구들의 도움에 의지해야 했습니다. 밀린 방세와 식비, 외상값을 부탁하는 일은 일상이 되어버렸죠. 당대 음악가들이 연주회로 명성과 수입을 얻었던 것과 달리 그는 연주자로서의 커리어가 거의 없었기 때문에 자신의 음악만으로 안정적인 수입을 얻기는 더욱 어려웠습니다. 모차르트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천재라는 명성이 늘 그를 따라다녔지만 그의 삶도 안정적이진 않았습니다. 잘츠부르크 궁정에서 해고된 이후 모차르트는 고정된 급여를 받는 음악가가 아니라 레슨, 공연, 작품 판매로 생계를 이어가는 자유계약자, 즉 프리랜서에 가까운 삶을 살아갔습니다. 정기적으로 들어오는 월급이 없었기에 공연이 줄거나 몸이 아프기라도 하면 수입은 즉시 줄어들었습니다. 생활비와 집세의 부담 속에서 지인들의 도움에 의지할 수밖에 없었죠. 삶의 말년, 지금 당장 돈을 빌려줄 수 없겠냐는 편지의 내용들을 보면 그가 얼마나 절박한 생활고에 시달렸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화려한 명성 뒤에 가려진 그의 일상은 늘 다음 달 생계를 걱정해야 하는 불안정한 삶이었습니다.
슈베르트와 모차르트, 서로 다른 시대를 살았지만 두 사람의 삶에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수입은 불규칙했고 다음 일이 언제 들어올지 알 수 없었으며 몸이 아프거나 활동이 중단되는 순간 생계 또한 함께 무너지는 구조. 이는 오늘날 많은 프리랜서 예술인들이 겪는 현실과 놀랄 만큼 닮아 있습니다. 만약 이들에게 활동이 중단되었을 때 최소한의 생활을 지켜주는 제도가 있었더라면 그들의 삶은 조금은 덜 고단하지 않았을까요? 다음은 클라라 슈만. 그녀는 19세기 낭만주의 시대의 여성 음악가로서 상상하기 어려울 만큼의 책임을 짊어졌던 인물이었습니다. 피아니스트이자 작곡가, 교육자로 활약했지만 그녀의 삶에는 늘 가정과 생계라는 두 가지 무게가 함께 놓여 있었죠. 클라라는 총 8명의 아이를 출산했습니다. 하지만 당시엔 출산으로 인한 공백을 보호해주는 제도가 없었기 때문에 그녀는 몸을 회복할 틈도 없이 육아와 연주 활동, 집안의 책임을 동시에 감당해야 하는 상황이 끊임없이 반복되었죠. 더구나 남편 로베르트 슈만이 정신질환으로 활동을 중단한 뒤부터는 가계의 전부를 클라라가 감당해야 했습니다. 8 아이의 양육과 남편의 치료, 생계를 위한 연주 활동을 혼자 떠안아야 했죠. 쉼없이 이어지는 일정 속에서 예술가로서의 삶과 어머니로서의 책임은 매일 충돌했고 그녀 자신에게 허락된 시간은 거의 없었습니다. 만약 그 시대에도 출산과 육아로 인해 일할 수 없는 기간의 부담을 덜어주는 제도가 있었다면 클라라는 잠시라도 회복과 휴식의 시간을 가질 수 있지 않았을까요? 슈베르트, 모차르트, 그리고 클라라 슈만. 이들의 삶을 따라가 보면 예술인이 감당해야 했던 현실이 얼마나 고단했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창작의 열정만으로는 감당할 수 없었던 생계의 무게, 그리고 그 무게를 지탱해줄 어떠한 제도도 존재하지 않았던 시대. 하지만 오늘의 한국 예술인들에게는 그때는 없었던 안전망, 바로 예술인 고용보험이 있습니다. 예술인 고용보험은 실직 예술인의 생활 안정과 재취업을 지원하는 사회보험 제도입니다. 일이 끊겼을 때 최소한의 생계를 지켜주는 구직급여, 출산으로 일하기 어려운 기간을 보호해주는 출산 전후급여, 사회보험료 부담을 덜어주기 위한 두루누리 보험료 지원까지 예술인이 안정적으로 창작을 이어갈 수 있도록 가장 기본적인 생활 기반을 마련해주는 장치죠. 여기서 잊지 말아야 할 점은 이 제도는 특별한 혜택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근로자에게 고용보험이 필수이듯 예술인들에게 예술인 고용보험 역시 의무적으로 갖춰야 하는 기본 안전망이죠. 예술의 열정은 그대로, 삶의 불안은 조금 더 가볍게. 예술인 고용보험은 예술인을 보호하고 창작이 지속될 수 있도록 지지하는 제도입니다.
예술은 많은 사람들에게 위로와 영감을 주지만 예술가의 삶은 때로 너무 불안정하고 외롭기까지 합니다. 한 명의 예술가로 살아가고 있는 저 클래식 읽어주는 남자 역시 그 사실을 매일 느끼고 있습니다. 공연이 취소되거나 다음 작업이 늦어질 때 찾아오는 불안함, 창작의 기쁨과 생활의 무게가 동시에 찾아오는 순간들, 많은 예술인분들도 비슷한 마음으로 하루를 살아가고 계실 거라 생각합니다. 그 불안정한 순간들을 혼자 견디지 않도록 돕는 것이 바로 예술인 고용보험. 영상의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에서 자세한 안내 링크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모든 예술인들이 조금 더 안정된 환경에서 자신의 예술을 마음껏 펼칠 수 있길 바라며 지금까지 클래식 읽어주는 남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